그럼 지금부터 저희 활동 결과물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선 저희는 네 가지 방법으로 공정무역 홍보를 진행하였는데요. 첫 번째로는 조원끼리 인스타 태그를 통해 릴레이 형식으로 홍보를 하였습니다. 두 번째로 몇 년 전 핫했던 Ice Bucket Challenge 벤치마킹을 통해 조원 친구들도 태그하여 우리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에게 공정무역을 알리려고 노력하였습니다. 세 번째로 공정무역을 하는 기업인 공정무역 가게 울림과 직접 컨택하여 도움을 드리고자 하였습니다. 공정무역 개념, 원칙, 현황 등 기본 정보를 넣고 울림에서 원하는 상품들을 강조하여 카드 뉴스 제작을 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여기 계신 여러분들에게도 공정무역을 알게 해드리겠습니다. 공정무역. 불공정 무역 구조로 인해 발생하는 부의 편중, 환경 파괴, 노동력 착취, 인권 침해 등이 때를 해결하기 위해 대두된 무역 형태이자 사회운동입니다. 기업은 더 많은 이익을 원하고 소비자들은 좀 더 값싼 가격을 원합니다. 그래서 농부들과 아이들의 일당을 줄이는 식으로 가격을 맞춥니다. 우리가 값싼 바나나, 초콜릿, 커피를 먹는 동안 어딘가의 노동자들이 그 대가를 받고 있습니다. 아프리카의 많은 어린이들이 보호장구가 없어 살충제와 제초제에 노출된 채로 위험한 노동을 하며 임금은 물론 충분한 식사조차 주어지지 않는다고 합니다. 이제 공정무역을 실천하는 좋은 기업들 소개해드릴게요. 혹시 여러분들이 자주 다니던 곳에도 공정무역 제품을 판매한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그곳은 바로 올리브영입니다. 올리브영에서는 공정무역 제품인 닥터 브로너스 퓨어 캐스틸 솝이라는 바디워시를 판매하고 있습니다. 무려 여섯 개 종류나 있다고 하네요. 두 번째는 바로 롯데리아입니다. 롯데리아에서 커피를 판매하고 있는데요. 그 커피 원두가 바로 이 제품입니다. 보통 커피를 제조할 때 맛을 좋게 하기 위해 여러 원두를 섞는데 롯데리아에서는 공정무역 원두 투입량을 오십 퍼센트까지 올렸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다음에 커피 마실 일이 생긴다면 롯데리아에서 한 잔 마셔보는 건 어떠신가요? 공정무역을 하면 뭐가 좋나요? 첫 번째, 생산자에게 올바른 소득이 분배가 됩니다. 생산자에게 정당한 대가를 지불한다는 점입니다. 두 번째, 아동의 권리가 향상됩니다. 세계의 비영리 기구가 힘합쳐 만든 국제공정무역기구는 아동의 강제 노동을 금하는 가이드라인을 제정하며 마지막 장점은 사회적 인식이 개선된다는 점입니다. 공정무역이 활성화되면서 사회적으로 소비에 대한 윤리적인 책임 의식이 태동하였고 소비자들의 구매 태도 또한 변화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다들 공정무역에 대해 잘 아시겠죠? 이제 우리 공정무역 함께 실천해 나가요.